야, 유미랑 밀리오가 다 살았는데 뭔 쓰레쉬여. 아니, 밀리오 하면 딱이겠구만. 아지르도 있어서
환영합니다.
이걸 하나도 못 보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하냐 쓰레쉬 얘네 진짜. 아니 뭐 이런 팀이 다 있어. 승리와 패배가 정해져 있는 게임인가? 밀리오, 유미 다 살아있는 시점에 쓰레쉬 박는 거부터가 이미 너무 재미없어진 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 쟤는 진짜 레전드긴 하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저걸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버렸네. 깃털 총공격 빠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다 생까고 정글이나 놀자. 저 진흙밭에서 난 빠져나오는 거야. 그렇지. 보통 망한 판이 top이 캐리해요. 보통 망한 판에 top이 혼자 눈물의 돈꽃쇼 하지. 살았다. 아, 나 무서운 데 가지마. 괜히 데스만 늘어. 자야야, 왜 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걸 먹힐 뻔. 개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좋은데?
중입니다.
야, 이걸 보면 할만하지 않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씨에스라도 먹어. 얘네 둘이 먹으면 좀 얘기가 달라지는데? 저거 먹으면 모른다. 아지르라 딜이 되거든? 그렇지! 우리 조합이 좀 지저분해서 렉사이로 습격하고 아지르로 존버하고 이러니까 상대가 답답해서 막, 아이고, 우리는 그런 실수를 단 한 번도 하면 안 돼, 친구야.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어! 그렇지. 용도 내가 두 개를 먹어놔서 비전 뺐어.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지르 죽으면 어떡해. 그냥 이러고 지는 게 제일 속상해. 차라리
제압되었습니다.
오픈당한 느낌으로 지면은 그냥 그런갑다 하는데, 가능성 보이고 지면은 억울하잖아. 근데 얘가 합류를 안 해. 그냥 계속 사이드만 하네. 근데 얘가 이게 합류를 안 하면은 결국에는 답이 없어. 내가 bottom에 있는 게 맞나 이거? 한타를 잘 이겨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이 올 테니까 튀자. 뭐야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능성이 영이었다면은 삼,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끌었어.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제정신이 아닌가. 그렇지, 잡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나올 수 있다면, 이번 땅용을 먹는다면? 아유 씨.
그림은 좋은데? 우! 아, 연막탄 맞고 죽었어. 아니, 쓰레쉬가 이게 지금은 또 이제 잘하네? 후반용 쓰레쉬냐? 랩이 다 들어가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대 이기지 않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겨야 정상이거든. 이거 쳐, 쳐, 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결국 멘탈 게임이라니까 진짜. 다 할 수 있는 역량들은 있어. 자야 풀템이야. 이게 칠 년까지 가는 혈전이네. 상대는 지면 잠 못 자겠다. 이거 그냥 시야 먹어놓고 바론 바스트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의 대치 나 별로 안 좋은데 진짜. 아, 진짜 나 이런 대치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 이거 아지르존, 아지르존. 아, 자야 씹혀서 죽었어. 근데? 하지만 한타 개같이 승리. 누구 남았어? 주의? 이겼다. 이겼다. 술 처먹고 했어? 이 쌍놈의 새끼 이거. 두 번을, 구독을 두 번 눌러? 내가 다 눌러줄게 너는. 어? 나는 리포 두 번 눌러줄게. 세포터네, 세포터. 평타를 무시하는 닐라가 나왔는데 평타를 치는 세포터라. 그리고 세트한테 쉴드가 달려있는데 렐한테 쉴드 파괴 스킬이 있거든? 셀프로 카운터 픽을 뽑아주네. 아주 현명한 선택. 온다.
퍼스트
와, 뭐야, 프리징하고 있는 거 봐.
적을 처치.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히 카이사한테 킬이 잘 들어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저거 따, 따였으면 진짜 나한테 뭐선 쌍욕 먹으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러면 용서를 받았지, 이 친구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어, 처형하자. 힌드 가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오늘 다시 혼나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 표식이 있긴 한데 그 들어오는 건 진짜 오바지. 킨드레드가 여기 올 거긴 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면 죽여야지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블루를 숟가락이 처먹다니. 이 표식 떴는데 이거 지켜주면 엄청난 고수긴 하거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지. 잘가.
중입니다.
다행히 invade 때 과투자를 했거든, 상대가. 근데 결과가 top은 완전 멸망당했고 그 과정에서 bottom이 이득을 받고 정글은 알아서 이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도둑놈이 진짜. 남의 거 이렇게 뺏어가면 좋냐? 나쁜 짓, 어, 나쁜 짓, 어, 나쁜 짓. 둘이서 나쁜 짓. top은 뭔가 자기 영혼 갈아 바쳐서 이것만 막으면 뭐라도 되겠지 하면서 그냥 자기 라인전 다 버렸어. 근데 아지르를 한번 따야겠다. 기분이 나쁘다. 보사가 네 개인 게.
안식처. 왜냐면 상대는 빨리 용을 쳐야 돼. 피오라가 사이드를 미니까. 근데 킨드가 개피라 그것도 거슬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사이드도 뚫리고 용도 못 치고 할 게 음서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있다.
더블 킬.
이래서 사 대오 인베를 해도 음, 결국 이득을 보는 그림이 나오는 거. 이러니 인베를 안 갈 수가 있나. 유미를 선픽을 먹어놓고 진을 가져오는 센스. 아니, 진 말고 할 게 없었냐? 되게 많아 보이는데 원딜이. 비티에스 진이었구나. 그럼 그럴 수 있지. 뭐야 템? 마나 관리가 되냐 이럼? 야, 내려서 쳐 이 새끼야. 세상 편하게 하는구나 게임. 거기서 죽으면 난 몰라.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유미 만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제발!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막어.
적에게
그렇지.
더블 킬.
어딜 자르반 사세가 카서스한테 까불어. 이제 정글 차이 계속 벌어지면서 계속 맞다가 팀원들한테 자르반 씹새 소리 듣는 거예요. 바로 저렇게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있다. 일로와. 가져와. 가서 이제 또 조져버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바텀은 자르반한테 핑을 또 오지게 찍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올라와도 잡겠다. 뭐야, 깃발이 빠졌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죽어야겠지? 알았어, 알았어. 한 대만 더.
전장의 화신.
아, 영악한 고양이 새끼. 이거 어씨 바로 못 치네. 너 꺼져. 내려!
처치했습니다.
내려! 고양아, 좀 짜져. 이 새끼 라면 먹네. 어, 그래. 새 친구 찾아봐. 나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 여기서 뭐하냐 이거? 아니 이거 진한테 붙어 있어야지. 얘 뭐해? 아, 나 진짜 세상 게임 편하게 하네 진짜. 아니 얘 진이랑 싸웠어? 아, 좀 내려라 고양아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코어 보고 지금 나한테 붙어갖고 지금, 응? 여기 있으면 어시작 달달하게 하겠다고 지금 나한테 붙어있는 거야? 나랑 딱 붙어있지 말고 진한테 끄지라니까. 야, 너는 일 어시당 천 원씩 나한테 내라. 어? 어, 이 블루도 달달하게 챙기는데? 야, 유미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나 진짜. 나한테 저기 오래 붙어있으면 안 좋은 게 나랑 짝꿍짝이 된단 말이야. 아, 나 정말. 유미 때문에 정신이 나가서 이상하게 죽긴 했는데 지금 씨에스 백 개 차이 나지? 자르반이 약간 이, 삼, 사 렙 사이에서 카서스한테 사고가 나면 저렇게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왜 비둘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진짜 이거 방심하면 안 되겠다. 더 이상 바론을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약간 그 어시스트 그 약간 업적작 이런 거? 케이디작 이런 거 하는 건가? 이 올빼미 없을 때 많이 많이 밀어놔야 돼. 올빼미가 라인을 너무 잘 지워서 어떻게 나 이거 살려보내면 너네 희망이 없을 텐데. 잘 가고. 맞춰봐. 군대 다녀와. 이 새끼 블루 먹으려고 내리네? 하지만 나르가 먹은 건 나밖에 못 먹는다고. 정글러가 먹은 거는 팀원 아무한테나 공유가 되지만 이 팀원이 먹은 거는 정글러한테밖에 안 들어가요. 조심해야 돼. 앞으로 박으면 안 돼. 이거 아지르 때문에. 천천히. 탈진. 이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콩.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르반이 끝끝내 나 한번 잡겠다고 앞점멸을 쓰네. 유미야, 게임 내내 좀 못되게 굴었지만 그래도 우리 짝꿍이었잖아, 그치? 근데 난 너 안 준다. 초반에 하는 거 충격적이래. 그럴 수 있지. 케이디 이십삼이야, 유미.